네, 저기 백로가 있어서 <laughs> 두루미라고 하니까 예전에 어떤 분이 백로라고 하시던데 백로가 있네요. 네, 두루미 백로가 물고기를 잡으려고 살금살금 가고 있습니다. 네, 물이 흐르는 걸 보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 같네요. 아름다운 자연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백로의 모습 함께 하셨습니다. 네, 산도 가까이 있네요. 백로가 어디 갔지? <laughs> 백로의 모습 함께 하셨습니다. 물이 잔잔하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네요. 네, 앞에 산도 있고 강도 있어서 여기가 <laughs> 신천이 서울에 한강이 있듯이 대구에는 이렇게 신천이 있습니다. 신천 가까이에도 좋은 처소를 <laughs> 좋은 공간에서 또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도 백로 가족이 있네요. 백로가 한 마리 있네요. 두루미인 것 같은데 <laughs> 금호강 합류점이라고 하네요. 합류지 8km 지점. 이 물이 모여서 금호강으로 흘러가는 것 같네요. 네, 파란 하늘이 멋있습니다. 네, 꽃도 있네요. 네, 아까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 했는데 지금 저녁 시간이어서 지금은 가는 곳은 저번에 시장에 있었던 부산 정식집에 용호가 서울에 있을 때여서 못 가봐서 같이 가려고 합니다. 제가 안 가려고 하니까 안 간다고 하니까 은호가 그럼 나도 안 가. 그래서 은호 가게 하려고 저도 같이 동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동안 점심때 양풍이에다가 <laughs> 너무 배가 고파서 스푼에서 방송도 하고 너무 <laughs> 배가 고파서 양풍이에 도라지 남은 거랑 또 부추김치랑 또 어머님이 주신 비름나물이라는 게 있는데 미끌미끌한 건데 이게 변비에도 좋고 건강에 좋다고 했는데 어머님이 제가 데치면 되는데 삶아주셔서 오랫동안 <laughs> 냉장고에 그대로 있어서 오늘 초고추장 넣고 맛있게 초고추장 무침해서 그것도 넣고 해서 먹었습니다.
두꺼비.
두꺼비 맞네.
황소개구리.
아, 좋은 거가.
소희기탱.
네, 두꺼비라고 합니다.
와, 개신기하네.
두꺼비 영상 함께하고 계십니다.
와, 두꺼비 처음 본다, 진짜.
어디 있지? 네, 두꺼비가 있네요.
얘는 여기 먹어서
동호야, 보호색이네, 그죠?
어.
그래서 잘 모르겠다. 나무 색깔하고 비슷하다.
누나, 진짜 황소개구리 처음 많이 봐서, 소고기를 딱 보면 그냥, 보통은 보는 줄 알거든.
어디 갔지요?
처음 보자마자,
<laughs> 못 찾겠는데.
통하게 생겼더라고. 그러면, 완전 엄마가 못 봤는데, 엄마가, 내가 지어져.
여기, 여기 왔네. 너무 당겨서 잘 못 찾겠네. 여기 위에 아니야.
한번,
찾았네. 두꺼비라고 합니다. 풀숲으로 들어가네. 풀숲에 들어가고 자려고 하는데. 보통은 파란 거는 개구리인데 이거는 두꺼비라고 하네요. 산수 개구리 아니고 용어가 두꺼비인데 요즘 보기 힘든 희귀라고 합니다. 희귀 용이라고 하네요. 풀숲으로 들어갔습니다. 두꺼비가 풀숲에 들어가서 자려고 들어간 거 같네요. 두꺼비 안녕. <laughs> 네, 이렇게 나이아가라 폭포가 흐르고 있네요. <laughs> 나이아가라 폭포보다 더 멋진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하게 보이네요. 어제 대구에는 비가 두 번이나 와서 물이 많아진 것 같네요. 제가 위에서부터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새가 물고기 먹으려고 딱 버티고 있네요. 이 새가 물고기 쪼아 먹으려고 딱 버티고 서 있습니다. 새가 이렇게 생겼네요. 이 새가 또 날아오고 있고, 네, 신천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예전에 10살 때, 1980년에 10살이었는데 그때 아버지랑 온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도 장마철이어서 실제와 물구경 가보자 해서 그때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유년 시절의 신천의 기억입니다. 네, 하늘이 너무 멋지네요. 네, 행복한 저녁 시간 지내세요. 예, 지금 보쌈 정식 먹으러 용호 없을 때, 서울에 있을 때 저희들끼리만 가서 용호야 맛있는 곳이다 하고 또 용호 맛있게 먹고, 용호가 지금 여름 감기를, 목감기를 하고 자꾸 기침을 하는데 맛있게 먹고 빨리 목감기도 깨끗하게 치료되게 기도합니다. 네, 모든 분들도 여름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네, 여름 감기 조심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네, 멋진 하늘 모습 영상입니다. 구름이 너무 멋지네요. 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내일 입추 계절이 입추 절기인데, 네, 행복한 가을 맞이하세요. 행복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